한수연 씨부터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요. 거기서 나왔던.
그 뭐
그러면 같이 잠깐.
나가서.
아, 저요?
아, 좋습니다.
네.
설마 막 따기 때리고 막 그런 거 아니겠죠?
뭔가 이렇게 긴장감이
아, 제가 딴 건 아니고요.
아, 좀 무서워 나.
그때 유정이 따귀 때리는 게 있었거든요.
예.
이리 가까이 와보거라.
괜찮아. 괜찮아. 안심해.
이리 가까이 와보거라.
예, 마마.
음악 방송이 처음이라 그런지 작은 일에도 신경이 곤두서고 피곤하구나. 입 닥치고 진행이나 잘해. 진행이나 잘해.
이 정도면 잘하는데 마마. 우와, 우와, 근데 진짜 무서웠어 나. 눈빛이 진짜 엄청 무서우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니, 괜찮습니다.
아니,
죄송해요 하는 게 더 무서워요. 아니, 왜요?
문희준 씨, 잠깐 그냥 계세요.
왜요?
지금 사극등 봤더니 약간 현대
그러니까. 자, 이유리 씨.
바로 이어서.
사실 또 바로.
바로 나가는.
와, 눈을 와.
지들 손가락에 박힌 가시 하나 때문에 아프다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이라고!
눈빛도 진짜 진짜 무섭다.
이번에 약간 현대극으로 해주세요. 현대극.
이게 약간 그거 상황만 얘기를 해주세요. 그냥
그냥 이렇게 분위기로.
분위기를 오 애드립으로.
오.
내가 힘들고 내가 힘들고 왜 같이 집중해야 되는
진짜 무섭다. 노래를 왜 하는 거야?
내가 진짜 무섭다.
또 외로울 때 날 둘러싼 세상이 무너질 때 견딜 수 있던 그 이유는 바로야.
진짜 무서워. 진짜 무서워.
색다른 악역이네요.
진짜 무서워.
이게 진짜 악역이 다르군요.
와, 나 순간.
전혀. 이게 악역을 할 때 이 포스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